아, <laughs> S라인 형님이 깡통 로봇들한테 허구한 날 지다 보니까 결국엔 이상해진 거지. G라인 형님 말씀이 맞는 것 같네요. 우리 S라인 형님 불쌍해서 어쩌누. 아, 아이 좋아라, 너무 좋아. <laughs> 호, 형님 뭐가 그렇게 좋아서 웃으시는 거예요? 개발했다고! 내가 드디어 개발했다고! 뭘 개발했다는 거지? S라인 형님이 개발을 했다면 나는 덩치에 맞게 곰발이나 돼지발을 해야지. 호, 형님, 그렇다면 저 또한 덩치에 맞게 닭발을 해야겠네요. 이 바보 같은 녀석들아! 여기서 개발은 그런 발이 아니야. 물건을 개발했다는 얘기야. 깡통 로봇을 물리칠 수 있는 기가 막힌 무기를 개발했다는 뜻이라고. 아니 형님, 무슨 무기를 개발하신 거지? 이 세상 모든 로봇들을 움직일 수 없게 만드는 이름하여 로봇 방해 전파총. <laughs> 호호, 아니 그렇다면 이 총이 바로 로봇 방해 전파총이란 말씀이시죠? 바로 그거야! 나 S라인님이 개발한 이 로봇 방해 전파총을 쏘면 그 어떤 로봇도 방해 전파에 의해서 움직일 수 없게 된다고. 와, 정말 대박 발명품이지. 그 깡통 로봇들이 움직일 수 없을 때 간지럼을 태우거나 똥침을 쏴서 괴롭히면 된 거지. 이제 우리를 막을 자 아무도 없으니 사람들을 괴롭히러 가보실까? <laughs> 사람들을 괴롭혀야지. 마음껏 부적 발사해야지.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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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으아, 으아. 오, 그렇다면 나는 마음껏 물건도 훔치고 간지럼도 태우는 거야. <laughs> 깡통 로봇들이 겁먹었나 왜 안 나타나는 거야? 아, S라인 형님, 드디어 깡통 로봇들이 나타난 거지.
마이스터가 말했지. 우리 카봇에겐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라인일당, 우리 카봇에게 그렇게 혼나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것이냐? 호호호, 그래, 뭐 정신 못 차렸다. 어쩔래, 어쩔래, 어쩔래? 안 되겠군. 우리의 실력을 보여주지. 잠깐! 깡통 로봇들, 오늘이야말로 마지막이구나. 로봇 방해 전파 광선총 발사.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우, 우, 우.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움직일 수가 없어. 아하하하, 내가 새로 발명한 무기다. 로봇들을 움직일 수 없게 만드는 방해 전파를 쏘는 총이지. 아하하하. 흥, 우리 카봇은 움직일 수 없으나 우리보다 더 뛰어난 로봇이 있지. 헤이 클로버, 우리 카봇을 대신해서 라인 일당을 물리쳐다오. 헤이 클로버,
네.
춤춰봐. 아이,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헤이 클로버,
네.
방구 껴봐.
어라?
아우, 아우 냄새. 헤이 클로버,
네.
웃어봐. <laughs> 헤이 클로버,
네.
악수하자.
내 친구가 되어줄 수 있나요?
그럼 그럼. 헤이 클로버.
제 의견에 동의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 헤이 클로버, 안아줘.
네. 꼭 안아줄게요. 제가 늘 당신 곁에 있어요.
아, 좋아.
좋아하는 데에는 이유가 없을 것 같아요.
헤이 클로버, 사랑해.
네. 아낌없는 사랑에 감사드려요.
아하하. 헤이 클로버,
네.
태극권 해봐.
오, 오, 잘하네. 아, 웃겨, 웃겨. 아, 웃겨. 아하, 웃겨, 웃겨, 웃겨. 어쭈, 잘하는데. 오, 잘해. 오, 뭐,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오, 잘했어. 헤이 클로버.
네.
중국 무술 해봐.
저를 보세요.
어, 아니, 완전 다르네? 왜 이렇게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서워? 오, 정말 무섭지? 너무 무섭지? 아까하고는 다르네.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 도망가야겠네. 오늘도 실패야, 실패. 오, 같이 가요. 너무 무섭지?
쿵푸가 괜찮죠?